안녕하세요. 케이지에듀원 하이컨설팅의 김민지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이 학기부터 바뀌는 수행평가 어떻게 바뀌었는가에 대해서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학기부터 수행평가가 수업시간 내에 모든 것을 소화해야 하는 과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바뀐 거 과연 우리 아이들에게 유용할까요? 아니면 불리할까요? 사실은 굉장히 더 힘들어지는 측면들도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학생이 기존에 갖고 있는 탐구력이나 글쓰기 능력이 수행평가의 완성도를 좌우하게 됩니다. 따라서 중학생 때부터 자신의 진로에 맞는 책을 읽고 감상문을 쓰고 독서 활동, 보고서 이런 과정들을 꾸준히 거쳐온 친구들이 수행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 우리가 수행평가를 수업 시간 내에 한다라고 해서 사전에 전혀 준비를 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자신의 진로에 맞는 로드맵을 세우고 과목별로 주제를 미리 정해서 연습을 해본다면 수행평가가 갑자기 주어지더라도 자신에게 맞는 방향으로 완성도 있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암기식 수행평가, 즉 외워서 하는 수행평가가 전부 사라졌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이렇게 외우는 수행평가가 사라진 만큼 글쓰기 과제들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 갖고 있던 사고력이나 탐구력을 깊이 평가하는 시스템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차곡차곡 자신의 글쓰기 실력을 키우고 사고력을 확장하는 것이 여러분이 수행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